저는 그냥 한 가지 샷으로 그냥 하는 걸 좋아합니다. 훨씬 선호하고, 뭐 꼭 한 가지 스윙, 펀치샷을 하고 뭐 로테이션 스윙을 하고 이렇게 해야 이건 되고 이렇게 해야 이건 안 되고 뭐 이런 거 별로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. 그냥 똑바로 그냥 이렇게 치면 큰 문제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네, 그러니까 어, 그냥 한 가지 스윙을 연습을 열심히 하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? 저는 그렇게 권해드리고 싶습니다. 한 가지를 마스터하기도 아, 골프 세상이 그렇게 만만치 않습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하려고 하시는 거 저는 이렇게 별로 안 권해드립니다. 그러니까 뭐 프로가 되시겠다거나 프로의 입장이거나 뭐 경기를 뛰어야 된다거나 이렇다면은 상황에 맞춰서 조금 더 붙이고 조금 더 버디 찬스를 끌어낼 수 있는 상황으로 뭐 샷 메이킹을 해야겠죠. 근데 그게 아니시라면 여러 가지 하시려다 더 망하는 게 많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스윙이 되기도 쉬워요. 그러니까 한 가지 길을 파시기를, 아마추어는 한 가지 길을 파시기를 권해드리고요. 그 한 가지 길을 파셔도 그걸로 언더치고 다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너무 여러 가지 하시려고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제일 좀 답답한 게 아마추어 분들이 무슨 뭐 드로우 치고 페이드 치고 뭐 막 연습을 해요. 연습장에서. <laughs> 필드 나가도 막 그런 얘기를 해요. 아유, 뭐 드로우 한번 쳐야지. 한쪽을 막아놓고 뭐 돌려면은 뭐 안정감이 있고 이런 얘기를 합니다. 저는 진짜 좀 답답해요. 더군다나 연습이 프로처럼 많지 않은 상황에서는 최대한 내가 공 구질을 좀 똑바로 보내는, 그냥 똑바로 편하게 똑바로 보내는 스윙을 좀 만들고, 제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. 똑바로 가는 스윙을 좀 만들어 놓고, 그냥 아이피 꼽혀 있잖아요. 아이피로 그냥 치면 그게 최고입니다. 뭘 이렇게 어렵게 생각하세요? 뭘 한쪽을 막아놓고 한쪽을 쳐. 아이피 깃발 보고 쳐요. 예, 조금 당겼어. 그러면 아이피 깃발 왼쪽에 떨어지고 안 죽으면 되는 거잖아요. 드라이버. 응? 좀 열렸어. 그럼 우측으로 아이피 깃발 우측. 그냥 그렇게 가는 게 넓, 제일 넓게 쓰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응? 뭐 아마추어 분들이 샷 연습을 얼마나 그걸 해서 단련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왼쪽을 막고 치고 자기는 무조건 그러다가 땡기면 그냥 조금 요만큼이라도 땡기면 죽는 거 아니에요. 그렇지 않나요? 여러분이 하나도 일도 안 땡길 자신 있나요? 저는 없어요. 저는 제가 어, 나가서 해봐도 저도 땡기고 저도 밀고 막 이래요. 스윙이. 사람이 그렇잖아요.
근데 저는 그냥 페어웨이 한가운데 보고 칩니다. 지금도. 그렇다고 제가 언더 못 치는 것도 아니고요. 예, 대회 나가서 뭐 경쟁을 못 하는 것도 아닙니다. 물론 뭐 그 투어 프로 세계에는 제가 뭐 언강생심 되지도 않는 얘기지만 그냥 제 정도 치는 수준에서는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. 그냥 이렇게 바로 들어서, 예, 바로 치는 스윙 연습을 하시고 그 연습을 계속 제일 많이 하시고 생각하시고 고민하시고 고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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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한 가지 스윙으로 모든 걸 다 치시는 게 여러분에게도 편하고, 예, 스코어에도 도움이 될 겁니다. 되려 거꾸로 여러 가지를 막 만들어서 하는 것보다 한 가지를 마스터하는 게 여러분 스코어도 훨씬 좋게 만들어 줄 겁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